정주영 회장의 감동실화. 천구백칠십오 년 여름 어느 날 박정희 대통령이 현대건설의 정주영 회장을 청와대로 급히 불렀다. 달러를 벌어들일 좋은 기회가 왔는데 일을 못하겠다는 작자들이 있습니다. 지금 당장 중동에 다녀오십시오. 만약 정 사장도 안 된다고 하면 나도 포기하지요. 정 회장이 물었다. 무슨 얘기입니까? 천구백칠십삼 년도 석유 파동으로 지금 중동 국가들은 달러를 주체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 돈으로 여러 가지 사회 인프라를 건설하고 싶은데 너무 더운 나라라 선뜻 일하러 가는 나라가 없는 모양입니다. 우리나라에 일할 의사를 타진해왔습니다. 관리자들을 보냈더니 이 주 만에 돌아와서 하는 얘기가 너무 더워서 낮에는 일할 수 없고 건설 공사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물이 없어 공사를 할 수 없는 나라라는 겁니다. 그래요? 오늘 당장 떠나겠습니다. 정주영 회장은 오 일 만에 다시 청와대에 들어가 박정희 대통령을 만났다. 지성이면 감천이라더니 하늘이 우리나라를 돕는 것 같습니다. 무슨 얘기요? 중동은 이 세상에서 건설 공사하기에 제일 좋은 지역입니다. 뭐요? 일 년 열두 달 비가 오지 않으니 일 년 내내 공사를 할 수 있고요. 또 뭐요? 건설에 필요한 모래 자갈이 현장에 있으니 자재 조달이 쉽고요. 물은 그거야 어디서 실어오면 되고요. 물은 기름을 우리나라로 싣고 와서 비우고 갈 때 유조선에 물을 채웠다고 합니다. 오십 도나 되는 더위는 천막을 치고 낮에는 자고 밤에는 일하면 되고요. 박 대통령은 부저를 눌러 비서실장을 불렀다. 현대건설이 중동에 나가는데 정부가 지원할 수 있는 것은 모두 도와줘. 정 회장 말대로 한국 사람들은 낮에는 자고 밤에는 횃불을 들고 일을 했다. 세계가 놀랐다. 달러가 부족했던 그 시절 삼십만 명의 일꾼들이 중동으로 몰려나왔고 보잉 칠사칠 특별기편으로 달러를 싣고 들어왔다.
나는 어떤 일을 시작하든 반드시 된다는 확신 구십 퍼센트에 대기할 수 있다는 자신감 십 퍼센트를 가지고 일해왔다. 안 될 수도 있다는 회의나 불안은 단 일 퍼센트도 끼워넣지 않는다. 기업은 행동이요 실천이다.